필살기 간다 내가. 채아야, 네일아트. 채아 일로 와봐. 이거 뜯어보자. 어. 자, 여기 앉으세요. 네, 어디 가지 말고 엉덩이에 본드 붙여. 자, 이거 뜯어볼까요? 자, 어, 어머나, 아빠가 정말 보는 눈이 있구만.
어, 왜, 얘는 왜 러너는 뜯기만 하면 다 선물이야.
기다려봐, 이거 뭐야? 물로 지우는 매니큐어 샵. 요거 좋으니까 이거 좀 천천히 뜯어야겠다. 자,
이건 진짜 좋다.
채아야, 그 엄마가 하는 매니큐어. 어, 박수! 박수!
나 이제 물고기하고 자동차밖에 없는데.
자,
저걸 어떻게 이기냐?
하, 진짜. 와, 와, 이거 뭐야, 이거. 알았어.
내가 이걸 이기려면 약간 크기로 나가야 될 것 같아.
응. 자, 여기, 아, 이거 좀.
십 초 남았습니다.
네.
십, 구, 팔, 칠, 육, 오, 이.
빨리 뜯어요. 어. <gasps> 와, 박수!
자,
<gasps> 와,
채아야! 이거 뜯어볼까? 채아요!
너무 좋다.
빠밤빠밤! 빰빠밤!
음, 여기다가 딱 이렇게 고이 모셔놓고.
채아야! 아가씨!
와, 이런 장비까지 있네.
채아야!
뜯기나 해요.
이거, 이거 뜯을까? 아, 이거 뜯으면 안 볼 것 같아서 그래.
와,
채아야!
이거 봐.
채아야! 너 이거 아까 뜯고 싶다며.
아, 저기요. 현금 없다고요. 자꾸 왜. 채아야, 너무 좋지, 그냥.
채아야, 나 아직 뜯지도 않았어. <laughs> 저기요. 이거, 이거.
뜯어. 시간, 얼, 시간 얼마 남았죠?
자, 이거 뜯는다?
네.
우와! 아니야, 왜 또 이 색깔이야? 왜 나, 아, 채아야.
<gasps> 채아, 이거 봐. 채아, 이거 봐. 아, 어머, 너무 이쁘다.
아니, 너 왜 나는 뜯는 것조차 왜 계속 박스 색깔이냐고.
채아, 여기에다 넣는 거야, 여기에다가.
어?
자. 헉, 야, 근데 진짜 너무 이쁘다. 대박이다. 아, 채아야.
야, 이게 뭐야?
와.
야.
내가 어쩐지 기다랗더라, 내가.
채아야.
어. 자, 채아, 아빠가 발라줄게. 아, 와, 이쁘다.
이거 와이프.
채아 막 후하고 난리 났다, 지금.
채아, 이거 닦아줄까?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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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laughs>
채아야, 채아야.
와, 진짜 이쁘다, 그지? 다른 색도 한번 칠해볼까? 채아야? 다른 색도 칠해볼까요?
채아, 다른 데도 닦아볼까? 채아, 이거 봐봐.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쓱싹, 쓱싹.
청소할 것 같으니까 정리나 좀 해요.
자, 종료가 됐습니다.
더. 네, 고맙습니다.
자, 러너님 또 일 점 얻으셔가지고 이 점 이 대 영입니다.
네. 자, 채아 여기다 넣.
아니, 왜 난
자, 동전 던져보자. 누가 먼저인지. 자, 아, 빨간색이면 엄마가 먼저인데, 아이고, 또 아빠가 먼저네. 자, 이제 다른 선물 한번 뜯어볼까? 뭐 뜯고 싶어? 우리 레고 한번 뜯어볼까? 레고 어때?
시작할게요.
자, 이거 레고 한번 뜯어보자. 응. 어, 나 어떡하면 좋아. 나 정말 장난감 박스가 계속 나와, 정말.
아니 왜 여보는 뜯을 때마다 색깔이 보이고 난 왜 자꾸 이 갈색이 보이냐고.
어우, 정말.
요거 요거.
이거 딱 봐도 그 옷, 옷 택배 받은 그 색깔 있지?
지금 나 몇 개째 이 색이야 지금 이게 뜯는 쪽.
와, 박수! 와, 엘사 언니, 언니! 언니, 또 엘사 여기 있었어. 저 돗자리 저거 엘사 저거 저 가구. 언니, 안녕 해줘. 언니, 안녕. 와, 엘사 언니 있어. 이거 봐. 어.
이거 지면 청소야?
어.
와, 난 청소하는 게 어쩔 수 없는 운명인가 봐, 이 집안에서.
어.
진짜 웬만하면 내 미션 잘 안 지거든.
아, 야, 아이고. 어, 잠깐만. 엘사 언니 아빠 만들어줄게.
몇 분 남았죠?
자, 자, 엘사 언니 ready go. 자,
너무 채아한테는 아직 어렵다.
자, 엘사 언니 가발.
먹을 수도 있어, 먹을 수.
어, 엘사 언니 가발 찾았고, 채아도 꺼내봐.
채아야! 채아!
아이고, 잘했어요.
야, 이거 뜯자. 이거, 이거, 이거 뜯자.
필요 없어요.
채아야, 이거 뜯자.
어, 채아, 어, 이거 봐.
채아.
엘사 언니 치마야.
아, 나 이게. 채아야, 채아야, 이거 뜯자, 이거.
아, 대박이네.
아가씨, 이거 뜯을래?
어, 올라프 안녕.
채아야, 채아, 이거 엄마 뜯는다. 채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뜯어볼게.
안녕. 난 올라프라고 해.
아, 뭐야. 이게 내가 원하는 색깔이 아니야. 채아야, 근데 이거 약간 그래도 아니야.
아니, 어쩜 그러냐? 어?
채아, 이거 봐.
어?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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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아야.
어, 이거 그 이상한 거야. 어.
오, 오, 야!
채아, 레, ready go.
오, 야!
Ready go.
오, 야!
Ready go. <laughs> Ready go. 뭔데? 뭐야, 채아야, 저거?
이게 뭐야, 이 거적대기는?
뭔지도 모르겠지?
동물 일 아니야?
채아야. 근데 안 만들어도 이길 것 같아. 안녕, 난 엘사라고 해. 반가워. 안녕해줘. 어, 그것도 뜯어줘? <laughs> 자, 채아 저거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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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뭐야? 어머, 무서워. 뗐지? 야, 뗐지 해줘. 만져봐.
엄마랑 병원놀이 하는 거야. 두둔 두두둔. 채아 대박 사건!
신기하지?
우와! 오! 대박!
<laughs> 돗자리.
야, 이게 뭐야?
채아야. 와.
야, 니네. 우와!
<laughs> 엄마 애쓴다 진짜.
이리 와, 안아줘.
자, 채아야, 지금부터 엘사를 찾아볼까?
안아줘.
자.
이리 와. 채아, 뽀뽀해줘.
응, 싫어. 절로 가.
채아야, 하이파이브. 우와.
엄마 간다.
잘 가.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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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찾기가 너무 힘들다.
윤채한테 한번 가볼까?
네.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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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네, 끝났어요. 저희 아줌마 끝났어요. 끝났어요.
이미 시선은 나한텐데요. 이건 제가 이긴 거 아니?
시선이 거기 있으면 뭐 손 안에 보세요 지금 뭘 들고 있나.
아, 채아, 채아.
네, 끝났죠? 네. 자, 그러면은 자, 채아야, 여기다가 여기다 담아봐. 레고.
이건 내가 이긴 거 아닌가?
옳지. 왜? <laughs> 자, 채아 이거 담아봐.
안 끝났어?
여기 담아봐.
안 끝났고 끝났어요?
끝났어.
시간 끝났어요?
어, 끝났어. 지금 내가 이겼어.
아니 누가 이겼어요?
내가 이겼다니까.
아니 왜, 왜 시선은 나한테 왔는데?
두 손에 장난감 두고 요거 장난감 계속 갖고 놀고 있잖아. 시선 왜 여보한테 두는 줄 알아?
왜?
아휴, 불쌍하다 이러면서 좀 보고.
야, 어떻게 나와도 이런 게 나오냐?
근데 여보 진짜 대박이다. 지금 몇 연속이야. 아, 저기요.
뭐야?
나중에 하고 싶어요? 먼저 하고 싶어요? 내가 먼저 선택권을 줄게. 솔직히 내가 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으니까 교환권. 교환권 한번 드릴게요. 교환권.
진짜로?
어, 진짜로. 자, 뭐 가져갈 건데?
이거 뜯어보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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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물고기 투 주고, 그리고 이거?
어 그거 그거 어 그거.
동물. 오케이, 오케이.
어. 채아 일로 와봐. 이거 뜯어보자. 이리 와봐. 아 고마워. 얼마 만에 엄마 품이니. 아, 진짜 고맙.
<laughs> 아, 불쌍해.
자. 와 채아! 엄마가 이런 색깔 처음 봤어. 대박이다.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신기하다.
와. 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여보 고마워.
토끼를 키우는 거야.
이거 이기면 내가 이기나?
이제 일 점이지.
아, 아.
여보 영 점이야 지금. 난, 난 뭐하지? 어차피 버리는 게임이니까 나 요거나 준비하려고요. <laughs> 아니다. 이것도 아까 물고기 일이 성공적이었으니까 이것도 이상한 것 같은데. 와, 이거 채아 너무 좋아하겠다.
채아 얘네 깡충 깡충 뛰어서 아, 마음이 급한데 잘 안 돼.
내가 도와줄게.
어, 채아 그렇게 막 잡았지?
<laughs> 잡아 뜯었어.
기다려봐.
와, 이거 어떻게 다 청소하냐?
아니 이거 어떻게 뜯니? 가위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거, 아니, 이거 뒤에 있어.
어.
내가 뜯어줄게.
자, 러너님 출격하실게요.
아, 예. 채아, 물고! 물고! 일로 와봐. 물고 뜯자. 오!
아니 아니야. 엄마 해줄게.
어, 색깔이 <laughs> 심상치 않습니다.
채아.
자, 물고! 일로 와봐. 물고 일단 뜯어보자.
아니야 아니야. 채아 이거 뜯자 이거 뜯자.
모르.
아 이거 뜯는데 시간 다 가겠다. 어 기다려봐.
채아야, 이거 봐.
채아 이거 해줄게.
이거 봐.
별거 없어 바보.
우와! <laughs> 물고기! 야, 노가리다! 채아야. 어, 이거 물고기 살아있어. 채아, 잘 봐. 물고! 어머, 어머. 오! 오, 막, 오, 냄새 막, 어, 어, 물고! 막 살아있어, 이거 봐.
됐다!
어, 이거 봐.
채아 토끼.
물고, 안녕.
깡충 깡충 띠 깡충 띠.
물고, 아, 안녕. 물고, 아, 안녕.
아 어.
나는 <laughs> 물고기라고 해.
뜯어줘?
앙, 입도 다쳐. 채아 이거 봐. 채아야, 안녕.
믿음직스러운 건데 왜 마음이 불안하냐.
채아야, 이쁘다 해줘. 아, 이쁘다. 정말 이쁘게 생겼지?
어우, 노가리 냄새.
아, 이쁘다.
아니, 걔가 예쁘, 아니, 아니야, 채아야.
옳지. 자, 채아 이거 가져봐.
토끼가 예쁘잖아, 토끼. 그 노가리를 보고 예쁘다 그래.
채아야, 한번 가져봐. 저 채아 씨 시간 되시면 저랑 노가리나 까시죠.
냠냠냠냠냠냠.
예.
어, 나 이거 못 뜯어서.
네, 끝났습니다. 꽃빈님 일 점 획득.
와, 이건 진짜 <laughs> 이길 수가 없네.
네.
슬쩍 치워야 돼. 자, 동전 던질게.
네, 동전 일단 던지세요.
자, 채아 동전 던져보자. 자, 아빠 먼저. 아, 책 한번 까보자. 자, 일로 와봐. 아, 자, 이거 까보자. 이거 채아 거야. 일로 와봐. 네, 채아 선물. 자, 일로 와봐. 아, 우리 채아는 지적이어서 책을 좋아하지, 그지? 어. 한번 열어볼까? 우리 채아는 책 많이 읽지. 책 되게 좋아하지, 그지? 무슨 책?
영어야?
<laughs> 자, 책이 어, inter <laughs> intermediate 뭐 micro economics?
뭔 책이야? 펴봐요.
어, 채아야, 이게 그러니까 뭐냐면 전래동화야. 이게 전래동화인데, 와, 이 거기다가 중고책이야.
오씨, 뭐야, 중고책이야.
어, 모노폴리도 있네요.
요런 걸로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인포메이션, 뭐 정보, 어, the market. 어, 채아 지금 읽는 거 보여? 엄청 좋아하지? 그렇지? 저 이거 봐, 어, 넘기고, 그렇지. 자, 이렇게 넘기는 거야. 넘겨, 넘겨. 유. 아빠가 책 읽어줄게.
채아, 이거 뜯어보자.
자, 채아야, 이건, 이건 함수라는 건데, 어, 그래.
자, 자. <laughs> 얘 약간 이 노래를 이제 지금
음, Goods and giving goods. 어.
이게 뭘까? 채아가 열어볼래? 이게 뭐니?
이거 뭐야? 아, 그 유령, 그, 그 있잖아. 피규어.
아,
어, 그래. 벌써 관심 떨어졌어.
시간 그냥 이거 세기의 대결.
채아야, 채아, 채아, 이거 봐.
자! 안녕. 채아, 야, 예뻐해줘. 안녕. 이거 근데 내가 이긴 것 같은데?
채아, 이거 뜯어볼까? 야, 안 뜯었는데 뜯어볼까? 일로 와봐. 이거 뜯어보자. 채아야, 채아야, 이거 뜯어보자.
싫어해, 싫어해.
네, 끝났습니다.
우! 빠빠빠.
근데 이러면 비기는데요?
자, 마지막 대결입니다.
네.
준비되셨나요?
네.
자, 시 일 분입니다. 시작!
아빠는 말 안 할게. 그냥 이걸 보여주기만 할게.
깡총, 깡총, 깡총.
이거 봐.
자, 간다.
채아야, 나에게 당근을 줘. 냠냠, 나는 배고프단 말이야.
자, 이거 접어두고.
말이야, 말이야.
자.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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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일아트, 네일아트.
배가 고프대. 아, 이건 못 이겨. 이거는 진짜 못 이겨, 이거는.
이야, 이게. 와, 미쳤다, 정말. 와, 너무 좋다.
채아야, 토끼에게 네일아트 해줄래?
이거 봐, 채아야. 이거 엄마가 맨날 하던 거지, 그지? 와, 이거 진짜 너무 좋아하는데, 우리 채아, 그지? 어, 엄마. 이거 막 양손 가득 든 거 봐봐, 여보.
토끼야, 토끼야.
그냥 포기하고 같이 놀자. 일로 와봐.
토끼야.
봐봐. 엄, 되게 엄청 좋아하지, 그지?
신기하긴 하다, 근데. 나도 아까 궁금하긴 했어.
그지? 여보, 이게, 이거 알지? 이거 색깔, 색깔 칠해가지고 보관하는 거.
어.
그지? 채아, 이거 봐. 아, 이쁘지?
오, 헉,
아빠 칠해줄게.
자, 끝났습니다.
우와.
자, 오늘 승리는 러너님이고요. 러너님은 그 장난감 가지고 채아랑 깨끗한 곳에서 노시면 되고, 꽃빈님은 정리를 해주시면.
아, 그냥 저 여기서 놀게요. 이게 혹시 어지럽힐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저기요.
아빠한테 해달라.
네, 제가 할게요. 치우세요.
엄마는 이거 할 수 없어, 지금.
자, 이거 아빠가 해줄게. 자, 자, 이쪽 발 주세요. 아, 지가 발 해달라고 막 발 주는 거.
어? 이거, 이것도 쓰레기 아니었어? <laughs>
아, 돗자리야. 여보, 왜 그래? 한강 가야지.